공주님 닮은 흰쌀밥. 귀여워. 아. 공주님도 올리세요.
네, 이렇게 올리면 돼요?
네, 또 뭔가 만들어져 있는 것만 먹고 제가 굽는 건 처음이에요.
우리 공주님 브이로그 찍는다고 말 <laughs> 제대로 하려고 애쓰시는 게 느껴져서 너무 귀여워요.
저 원래 발음 또박또박 완전 잘하는데요.
한 번도 제 앞에서 그러신 적이 없는데요.
공주님 앞에서만 발음이 무너져가지고 다시 노력하려고요. 이거 맞아요?
<laughs> 아닌 것 같은데요? <laughs>
아니, 모르겠어. 그냥 공주님 앞에서 말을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.
<laughs> 그냥 편하게 해요. 못 알아듣지? 저는 다 알아듣는데요.
하나도 안 구워졌다.
<laughs>
얼마나 올려놔야 될까요?
꽤 둬야 되지 않을까요?
어? 살짝 구워졌다.
<laughs> 돌려요, 얼른.
제가 돌리는 거예요?
네, 공주님 돌려야죠.
아, 이게 맞아요? 모자 할까요?
까드릴까요?
네. 마이 멜로디. 네, 감사합니다. 공주님,
음?
이 늑대들이요.
네.
가서 저 애기들을 쳐버리면 어떻게 할 거예요?
기차를 멈춰야죠.
근데 멈추면요, 저 다람쥐가 죽어요.
응. 탈선하기 여기서 멈추면 되죠. 탈선하기 전에. 아니면 지나가지고 멈추든가. 여기서 멈추면 되겠네요. 여기. 여기서 멈추면 다람쥐도 살고 고양이도 집으로 가고.
이 캐리어. <laughs>
상관없어요. 얘가 이거 타고 가면 돼요. 안녕. 자.
안녕.
<laughs>
공주님, 저 노란 바지,
주황 바지.
<laughs> 주황 바지 톡 쳐봐요. <laughs> 애들 시소도 해주세요. 아닌데? 이게 뭐라고 하죠?
그네.
아, 그네.
이러네.
아, 귀여워.
브리또 같다. <laughs>
귀엽다.
공주님이 제일 귀여워.
공주님이 더 귀여워요.
그럴 리가요.
<laughs> 표정 봐. 이건 표정도 찍고 싶은데. 짱 귀엽죠?
벗을 수도 있어요.
걔 벗으면 알몸이에요.
옷 입고 있는데요?
아니요, 유령의 알몸이요.
뭐 어때요?
이상하다.
공주님 혼나요?
왜요? 이 빙글빙글 친구들. 제가 <laughs> 좋아하는 고양이입니다.
지나가겠습니다.
아, 좀 찍읍시다.
지나갈게요.
좀 찍을게요.
저희 늦어가지고요. 안 돼요, 안 돼요.
아, 안 돼요, 안 돼요.
안 돼요. 내릴게요.
아, 가지 마세요.
<laughs> 내릴게요. 택시. <laughs>
<laughs>
자, 공주님 팔찌 갈아 끼실게요.
얘한테 지금 공주님이라 부른 거예요?
네. 고양이 나라 공주님이니까요, 아무래도.
공주는 전데?
아니요, 공주님은 고양이는 아니잖아요.
고양이 안 돼요?
네, 안 되세요.
공주님은 저 하나밖에 없다고 하면서 왜 이런 애를 공주님이라고 부른 거예요?
여기는 다른 세계잖아요.
여기가 다른 세계라고요?
네.
지금 저희
다시 구성 같은 거예요.
부들부들.
저랑 공주님이라는 세계가 있고 여기 실바니안 세계가 그 속에 있고.
실바니안 세계. 와. <laughs>
<laughs> 억텐 멋져요.